안녕하세요. 삼성 SDS Cloud Talk webinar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웨비나 진행을 맡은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 evangelist 양종모 프로입니다. 지난 3월에 이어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올해 들어 벌써 이번이 세 번째 웨비나인데요. 3월에는 글로벌 네트워크 환경을 클라우드로 구성한 클라우드 WAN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4월에는 생성형 AI와 같이 다양한 클라우드 애플리케이션 간 통합 사용자 관리 및 인증에 필요한 single ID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개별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것보다도 back to basic, 기초를 튼튼히 하자라는 측면에서 생성형 AI를 활용하기 위한 AI 클라우드 도입과 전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보안성이 강화된 클라우드 아키텍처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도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전 등록 후 참석하신 분들과 웨비나 진행 중에 좋은 질문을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웨비나에 끝까지 참여하시고 설문 완료까지 해주신 분들에게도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드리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 말에 웨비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매월 찾아오는 클라우드톡 웨비나에 계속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는 출석 체크 이벤트로 갤럭시 워치와 버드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웨비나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전문가를 모셨는데요. 최정진 그룹장님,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 evangelist 최정진 그룹장입니다. 이렇게 웨비나를 통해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공공기관, 지자체를 포함하여 금융 분야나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한 제조사, 국방, 방산과 같은 고보안이 필요한 환경에서 생성형 AI 인프라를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삼성 SDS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금일 발표드릴 주요 하이라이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AI 트렌드와 어떻게 활용이 가능한지를 소개해 드리고, 기업과 기관에서 AI 도입 시 고려해야 될 사항, 그리고 먼저 말씀드린 고보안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한 클라우드 아키텍처, 마지막으로 저희 삼성 SDS에서 제공하는 생성형 AI 플랫폼과 보안 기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생성형 AI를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호모 사피엔스는 슬기로운 사람이라는 의미의 라틴어인데요. 언어를 통해서 서로 협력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그러다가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2015년 이코노미스트라는 잡지를 통해서 포노사피엔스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노사피엔스라는 용어가 나온 지 약 10년 만에 등장한 용어는 AI 사피엔스 혹은 호모 프롬프투스입니다. 프롬프트가 어떤 건지 아마 아실 텐데요. 이제 사람은 프롬프트를 통해서 AI와 소통하고 무궁무진한 AI의 파워를 활용하는 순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은 충격을 줬던 생성형 AI가 최근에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생성형 AI 트렌드로는 multimodal, on-device AI, 그리고 소형 전문 모델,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Multimodal 모델이라는 건 아마 이것도 아마 요새는 많이 이제 통용이 돼서 잘 아실 텐데, 더 이상 이제 텍스트로만 AI가 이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를 처리하고 그리고 그 정보들을 결합하고 분석해서 더 완벽한 이해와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n-device AI는 이미 갤럭시 AI로 잘 아시겠지만 AI를 스마트폰에서 직접 처리해서 사진이나 동영상 편집 그리고 실시간 번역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개인 기기가 개인의 최적화된 비서가 되는 것까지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형 전문 모델은 특정 목적, 특정 도메인에 최적화된 가벼운 LLM으로 일반 모델에 비해 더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델의 발전과 또 다른 방향으로 AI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지난 3월 중국의 매너스 AI가 소개되면서 큰 관심을 받았고 에이전트 AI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다양한 작업을 유기적으로 결합하고 여러 단계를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Manus.ai에 들어가셔서 데모를 실행을 해보시면 사용자가 나는 일본을 언제 어디를 여행하고 뭘 하고 싶다고 넣기만 하면 항공권 예약부터 이동 동선, 숙소 예약, 일정까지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제한된 환경에서 아직 과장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완전 자율형 AI 에이전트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SDS에서는 여러 AI 에이전트를 결합하여 사용하는 multi agent와 클라우드에서 multi agent를 더 잘 실행할 수 있게 하는 AI OS를 도입하기 위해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이런 AI를 기업에서도 점점 활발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의 내부 데이터를 학습하면 기존 보고서 틀에 맞춰서 새로운 보고서를 작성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기존 보고서를 바탕으로 새로운 전략을 수립하고 그 근거를 쉽게 찾는 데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보안 기준에 맞춰서 코딩을 하는 것도 최근 주변에서 AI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분야가 아닐까 합니다. 저희는 업무 프로세스를 혁신하기 위해서 그동안 부단히 노력을 해왔는데요. 생성형 AI, AI 에이전트가 기존에 너무 복잡하고 다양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기 힘들었던 구매나 R&D, 경영 지원 같은 업무 프로세스도 결국 최적화하고 자동화하여 hyper automation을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 SDS는 생성형 AI, AI 에이전트로 가져오는 hyper automation을 실현하기 위한 요소를 초연결, 초지능, 초확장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각 요소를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연결은 내부 시스템과 데이터, 외부 데이터까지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들을 검색하고 처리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하게 됩니다. 초지능은 사용자의 지시를 이해하고 결과를 실행하는 AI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초확장은 기업의 메가 프로세스들, R&D, 구매, 제조, 경영 지원 등의 결과를 반영하여 자동으로 분석하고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앞으로 기업과 기관은 엄청난 생산성을 얻을 수도 있지만 공공기관에서 찾아가는 행정서비스, 고객별 맞춤 금융서비스, 제조기술 연구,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등 상품과 서비스에 무한한 발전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초연결, 초확장, 초지능까지 생성형 AI 도입에 필요한 요소들을 한 장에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적용 범위가 넓고 영향도가 큰 생성형 AI를 기업에서 도입할 때 클라우드 관점에서 특히 고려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생성형 AI를 기업이나 기관에 도입하는 데 있어 고려해야 되는 것은 비용, use case 발굴, 데이터 통합 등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무척 많지만 그 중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클라우드의 인프라입니다. AI 하면 떠오르는 제일 첫 번째 인프라는 GPU입니다. 특히 GPU 서버는 고전력을 필요로 하고 발열을 잘 관리해야 되고요. 서버끼리의 고대역, 고성능 네트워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반 시설이 잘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AI 도입 시기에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는 다수의 GPU 서버가 필요하고, 그리고 서빙 때는 그보다 적은 수의 GPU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처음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는 사용자가 많지 않지만 use case가 많아지고 여러 업무에 이제 도입을 하기 시작하면 필요한 인프라가 증가하게 될 텐데 그에 맞춘 확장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업 자체 보안 규정이나 금융이나 공공 클라우드 법규와 규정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어떤 아키텍처를 구성해야 될지, 어떤 보안 솔루션을 설치해야 될지 당연히 고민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주권이 있습니다. 데이터 주권이란 데이터가 저장, 처리되는 국가의 법률과 규제를 따라야 한다는 원칙인데요. 개인정보보호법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 규정이 되겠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데이터가 여러 나라에 분산 저장될 수 있기 때문에 각국의 데이터 주권을 지키기 위해 sovereign cloud와 같은 현지 법률 준수형 클라우드 인프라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AI 클라우드를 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클라우드, 그리고 AI 인프라, 그리고 보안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클라우드에서 아키텍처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키텍처에서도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private cloud입니다. 저희가 고객의 데이터 센터나 전산실에 클라우드를 구축해서 logging, 모니터링 등 클라우드를 관리하는 영역만 저희 데이터 센터에 두고 VM이나 storage 등 클라우드 자원은 고객사에 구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public cloud를 사용하고 중요 정보는 내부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방식입니다. 다음 아키텍처는 클라우드를 관리하는 정보도 외부에 전송할 수 없거나 전용 클라우드 플랫폼을 운영하고 싶을 때 만들 수 있는 PPP 방식입니다. 이 방식에 대해서는 뒤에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엣지 서버를 활용해서 데이터는 고객사 내부에 두고 데이터 분석 부분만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렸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public cloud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private cloud가 있습니다. Public cloud는 저희 데이터 센터 안에 클라우드 자원들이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하지는 않지만 필요한 업무 시스템들은 이 public cloud에 전환을 해서 사용을 하시고, 민감 정보나 중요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는 이 private cloud, 전용 클라우드에 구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저희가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AI 같은 경우에는 public cloud의 경우 저희의 AI 서비스를 사용을 하시거나 SaaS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Private cloud는 내부에 GPU를 포함한 private한 AI 플랫폼을 구축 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민관협력형 클라우드, PPP 클라우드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삼성 SDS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구센터 내에 상면을 이용해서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을 이렇게 인터넷 존, 그리고 행정 업무존, 그 다음에 공공 업무존, 이렇게 세 가지 망에 클라우드를 별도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각 망별 존에 별도의 클라우드 자원들을 놓고 저희가 이 클라우드 자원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backbone 그리고 보안 관문은 국가정보관리원에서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 기관들이, 각각의 기관들이 각 망을 통해서 들어왔을 때 각 망에서 각각의 AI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AI 플랫폼을 구성을 해놓고 이 각 업무 성격에 따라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근로감독관 AI 지원 시스템이나 온나라 시스템 클라우드 네이티브 전환 시범 구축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대구 센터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엣지 서버를 이용한 클라우드입니다. 그림에 보이시는 on-site에서 왼쪽에 보이시는 내부 시스템 혹은 IoT 그리고 센서들로부터 저희가 데이터를 받아서 엣지 서버에서 그것들을 처리를 하고 처리된 결과 혹은 처리된 정보만 저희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의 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AI 서비스가 가져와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 처리된 결과만을 다시 엣지 서버와 on-site에 있는 서버들로 보내서 그 결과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렇게 엣지 서버를 사용하실 경우에 기존 제가 말씀드린 private cloud나 dedicated cloud의 어떤 대규모 rack 단위의 장비가 아니라 서버 단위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볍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그 무인정 같은 국방이나 방산 시스템에도 이런 엣지 서버를 통해서 클라우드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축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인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는 Fabrics라는 AI, 생성형 AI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운데 보시는 Fabrics 그리고 orchestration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이 바로 Fabrics의 기능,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abrics라고 써져 있는 그 아키텍처의 중간에 필터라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이 필터가 바로 사용자가 입력한 프롬프트에서 정보에 대한 권한 혹은 AI가 생성하는 답변에 대한 어떤 도덕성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서 답변을 내놓는 그런 필터 기능이 있고요. 고객사가 가진 그런 LLM, 그리고 외부 LLM, 그리고 저희가 fine-tune한 그런 LLM들을 멀티로 선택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대로 업무 시스템, 그리고 내부 지식, 그리고 외부 지식을 plugin이나 아니면 Copilot 형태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Copilot API를 통해서 업무 시스템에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Fabrics의 아키텍처들은 저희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 위에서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는 GPU 그리고 GPU 최적화를 통해서 항상 안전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Fabrics는 아까 말씀드렸던 Copilot API를 통해서 기존 업무 시스템에 쉽게 생성형 API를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구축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높은 보안성이 요구되는 생성형 AI를 위한 클라우드 구성 방안과 다양한 고객 환경에 생성형 AI를 구현할 수 있는 플랫폼인 Fabrics의 기능 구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강조 많이 하신 보안 관련인데요. 클라우드 아키텍처 구성만으로 보안성이 확보된다고 볼 수는 없고 결국 매일매일 계속되는 업무 처리 과정에서도 보안은 필요해 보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최근 SKT나 CJ 올리브네트웍스 해킹 사태를 보면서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는데요. 생성형 AI는 다양한 내부, 외부 데이터를 활용하고 업무 시스템들과 연동이 되다 보니 보안 문제가 발생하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 클라우드에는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고 망분리 완화 그리고 국가망 보안 체계의 전제 조건이 바로 Zero Trust입니다. Zero Trust란 아무도 아무것도 기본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항상 확인한다 라는 원칙의 보안 모델입니다. 네트워크 내외부 구분 없이 모든 사용자, 장치, 어플리케이션의 접근을 지속적으로 검증하고 최소한의 권한만 부여해서 데이터 침해를 방지하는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Never Trust, Always Verify, 절대 신뢰하지 않고 항상 확인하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Zero Trust 기반 보안 체계는 계정 인증, endpoint 보안, 네트워크 보안, 클라우드 보안, 데이터 보안, 보안관리 서비스 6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framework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는 이 6가지 영역을 Zero Trust 보안 framework로 체계화하고 과기정통부 실증 사업을 통해서 검증된 파트너들의 솔루션을 통해서 SCP에서 Zero Trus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 각각의 영역에서 보시는 여러 가지 그 액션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저희가 구현하고 정책을 수립해서 Zero Trust를 시스템 내에 구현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자 내성 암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구글이 양자칩 윌로우를 발표하면서 양자 컴퓨터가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가 언제 될지는 아직 예측하기 어렵지만 양자 컴퓨팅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팅이 상용화됨에 따라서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암호화가 전부 무용지물이 되는 거 아닌지 그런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국정원과 과기부 그리고 행안부 등 관계부처는 국내 암호 체계를 양자내성 암호로 전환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2035년까지 완료하도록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암호 체계가 양자 내성 암호 기술을 도입을 해야 되는데요. 양자 내성 암호가 그러면 2035년까지 도입이 되면 되는데 이거를 왜 벌써부터 걱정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Harvest Now, Decrypt Later 이런 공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모아놨다가 나중에 decrypt 해서 그 데이터를 해커들이 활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공격이고요. 이런 것들이 평소에 일반 데이터를 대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이번 SKT 같이 보안이 필요한 네트워크와 민감한 데이터를 대상으로는 이런 공격이 현재 실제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양자 내성 암호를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삼성 SDS에서는 카이스트와 같이 개발한 에이머라는 양자 내성 전자 서명 알고리즘을 있고요. 이게 현재 국내 표준으로 최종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S는 이런 양자 내성 암호 기술을 설계할 수 있고 구현할 수 있고 그리고 기존 암호 체계를 전환할 수 있는 이런 세 가지 기술을 통해서 양자 내성 암호를 도입하는 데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도 일부 구간에 지금 현재 양자 내성 암호를 적용을 해서 보안을 굉장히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SDS의 생성형 AI offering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는 왼쪽에 보이시는 세 가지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Fabrics는 저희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삼성 SDS가 가지고 있는 생성형 AI 플랫폼입니다. 기업에서 여러 LLM을 사용을 하시고 포탈을 통해서 프롬프트를 넣고 RAG를 통해서 데이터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플랫폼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브리티 코파일럿은 브리티웍스라는 협업 솔루션에 저희가 코파일럿을 통해서 생성형 AI를 쓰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일을 자동으로 생성한다든지 메신저를 요약한다든지 아니면 화상회의 후에 회의록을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그런 코파일럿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브리티 오토메이션은 기존의 저희 RPA에 생성형 AI를 도입해서 좀 더 빠르게 자동화를 만들 수 있고 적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저희 삼성 SDS는 이러한 생성형 AI 솔루션을 가지고 국내 최대 규모 연내 50만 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험을 가지고 다양한 LLM을 서빙하고 최적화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hallucination을 가장 없앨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성형 AI를 기업이나 기관에서 활용을 하실 때 그런 부정확한 정보 없이 올바른 결과를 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AI 클라우드 인프라에서는 대규모 GPU를 운영을 하면서 구축하고 기업에 도입하는 그런 기술 지원 그리고 아키텍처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AI 클라우드 managed 서비스를 통해서 저희가 맞춤형 AI를 구축하고 운영을 하실 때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발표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동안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생성형 AI 꼭 필요한 고보안 클라우드 환경을 어떻게 구축해야 될지 아키텍처 측면하고 보안 체계까지 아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긴 시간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고보안 환경을 위한 AI 클라우드 아키텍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셨는데요. 자, 다음 순서로는 그 참석자분들의 질문에 답변하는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웨비나 진행 중에 상당히 많은 질문들이 채팅창을 통해서 지금 입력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시간이 되는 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 private cloud, dedicated cloud, edge 서버, 이 모두 on-site에서 구축하는 클라우드 형태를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쉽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먼저 private cloud는 사용하는 provisioning 자원만 on-site에 구축을 하게 되고요. Dedicated cloud는 provisioning 자원과 관리 자원도 모두 on-site에 구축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private cloud, dedicated cloud는 rack 단위로 구축을 하게 되지만 엣지 서버는 서버 단위로 설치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private dedicated cloud는 전반적인 SCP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지만 엣지 서버는 특정 기능 혹은 특정 서비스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됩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on-site 클라우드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클라우드는 누구의 소유인가요? 그리고 비용은 일반 클라우드하고 또 어떻게 다른가요?
네, 저희가 이런 on-site 클라우드를 고객사 혹은 고객사의 데이터 센터에 설치를 하게 되지만 이 설치되는 클라우드는 SDS의 자산이고 클라우드 형태로 임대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rivate cloud, dedicated cloud 서비스는 이러한 하드웨어 임대 비용이 클라우드 서비스 비용에 포함돼서 산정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전히 많은 질문들을 지금 채팅창에 올려주고 계신데요. 한 개 질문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S의 AI 플랫폼인 Fabrics는 SCP를 꼭 써야만 사용할 수 있나요?
네. Fabrics는 현재 AWS, Azure에도 탑재해서 제공이 되고 있고 SaaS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SCP의 데이터 플랫폼을 비롯한 그런 상품들과 기본적인 호환과 환경이 잘 이루어져 있어서 SCP를 사용하신다면 조금 더 안정성과 편리성이 보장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오늘 Q&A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채팅창에 올려주신 모든 질문들에 답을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웨비나의 진행 후반부터 설문 등록창을 보셨을 텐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설문을 남겨주시면 이벤트도 있으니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을 설문에 남겨주시면 삼성 SDS 전문가분들이 명쾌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를 하겠습니다. 지난 4월 웨비나에도 말씀드렸듯이 매월 찾아오는 클라우드톡 웨비나에 계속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는 출석 체크 이벤트로 갤럭시 워치와 버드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성 SDS 클라우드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